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2년 7월 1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무비블록입니다. 무비블록 현재 5.09원 움직이고 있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목표가 6원 잡아드렸지만 오늘 영상 목표가 상향합니다. 얼마까지 올렸을지 그리고 상향의 이유는 무엇인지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 카톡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단기 종목 위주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며 물린코인에 대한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주세요. 자, 무비블록 일단 투자 유의 지정된 이후에 잡음이 굉장히 많았죠. 6월 9일 무비블록을 투자 유의 종목으로 업비트, 빗썸, 코인원 요런 애들이 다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업비트는 7일, 빗썸은 30일, 코인원은 90일 등 상장 재심사가 진행 결과를 공포하는데 다 이렇게 일단은 유의 연장으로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긴 했어요. 일단 이렇게 문제가 됐던 부분이 유통량 부분인데요. 지난 1년간 3번의 공시를 통해서 토큰 lockup 해제 일정을 공시를 한 바 있는데 매 분기에서 유통된 물량이 모두 상이했어요. 이게 다르다 보니까 이 논란 이후에 업데이트된 lockup 해제 일정을 다시 한 번 더 6월 20일에 공지를 했고요. 그리고 3개월 이내 풀릴 이론상 추가 물량이 3% 정도로 사실 인플레이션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이걸로 인해서 문제가 발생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buyback을 진행하면서 이 투자자들한테 조금 더 안정감 있고 앞으로 신뢰성을 좀 보이겠다라고 자기네도 미안함을 표시하고 요거에 대한 것들을 계속 앞으로 개선해 나가겠다 약속을 한 만큼 투자자들의 투심을 좀 돌리는 그런 노력을 굉장히 열심히 했고요. 그래서 사실 투심이 좀 돌아섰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지난 하락 이후에 크게 이렇게 자리 이탈이 나오지도 않았고요. 그리고 오히려 이번에 그 가두리 펌핑 좀 있었죠. 이번에 나온 가두리 펌핑이 뭐냐면 대부분이 조금 어떤 식으로 하냐면 우리나라 이제 업비트 있는 그 alt 김치 세력들이 요즘 어떤 식으로 하냐면 바이낸스에서 일단 호가가 비어 있잖아요. 이 무비블록 호가가 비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일단 여기서 튀어 오르게 만들어요. 호가 비어 있는 거 먹어서 올려. 그러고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나라 업비트에서 같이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걸 노리고 일단 바이낸스에서 올려갖고 그 펌핑 일어났을 때 무비블록 거래량 업비트에서 뛰어갖고 그때 물량 소화시키고 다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좀 보이고 있거든요. 근데 이 무비블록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보다는 빗썸에서 좀 더 크게 많이 이루어졌어요. 빗썸에서 약 90% 상승을 만들어냈고요. 빗썸에서 호가가 워낙에 비어있다 보니까 작은 돈으로도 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 상승 만들어내고 나서 업비트에서 물량을 소화를 시켰는데 좀 다른 코인들하고 다른 부분이 뭐였냐면 대부분이 윗꼬리를 크게 그리고 그냥 다 패대기를 쳐요. 근데 이 무비블록은 어때요? 가득 찬 양봉을 그렸고, 그쵸? 꽉꽉 찬 30%짜리. 이거 뭐 코스닥도 아니고 이거 뭐야? <laughs> 상한가 간 줄 알겠어? 누가 보면. <laughs> 30% 꽉 채워서 상승 만들고 고점과 종가가 똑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꼬리를 그리고 지금 그 가격대를 이탈이 나오지 않게 조절을 하고 있어요. 이거 조만간 이 가격 이탈 안 나오면 밑에 5일선 이제 단기 이평선 깔았죠. 중기 이평선 저항선 돌파 안착한 상태죠. 21선 조금 더 끌어올려서 기술적으로도 힘 받고, 그쵸? 그러면서 여기 121선까지 한번 장기 이평선 돌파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태가 있는데 이 8원에서 저항이 좀 거셀 거예요. 7원, 8원 이 사이 저항이 좀 거세거든요. 왜냐? 여기 매물대가 많으니까. 그래서 요 가격대 소화만 잘해준다면 충분히 8원, 9원, 10원까지 꼬리를 빡 그려줄 수 있는 힘이 아직 남아있어요. 즉, 이 무비블록의 세력은 I'm still hungry예요. 나 아직 배고파 이러고 있어요. 그걸 놓치지 말고 우리는 매매를 해야 되는데 이거 타이밍 여러분들 그냥 혼자 잡지 마세요. 이거 제가 다 잡아드릴 거거든요. 저희 구독자 카톡방에서 무료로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지금 아직 무비블록 안 샀어요. 안 샀고요. 살 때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건데 어떤 식으로 알려드리냐면 이렇게 예를 들면 이제 질리카 뭐 종목명 써드리고 업비트 또는 빗썸에 있는 거 하나씩은 있겠죠. 다들 계좌가. 그래서 하고 매수가 라인 정해드리고 2시 57분에 이걸 문자를 보내드려요. 카톡을. 그러면 5분 뒤에 여러분이 샀는지 중요한 거예요. 5분 뒤에 여러분이 샀는지 이렇게 확인을 합니다. 3시 2분이죠. 그래서 여러분 샀는지 이렇게 7 올려달라고 해서 확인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수익 인증샷까지 이렇게 올려주고 있거든요. 이거 무비블록 똑같이 할 거예요. 이렇게 17%, 무비블록은 17%, 25% 이게 아니라 더 먹어야죠. 이거 더 먹을 자리 나오거든요. 이거 못해도 진짜 못해도 30% 라인 분명히 나와요. 이거 여러분 드셔야죠. 이거 혼자 하진 마세요. 이거 여기 자리에서 이탈이 나오면 다시 그냥 여긴데 그 타이밍 잘못 잡으면 여러분 그냥 4원 여기 물려있는 거예요.
물리지 말고 사랄 때 사고, 무비블록 기다리는 동안 이것만 기다리는 게 아니잖아요. 다른 코인들도 같이 다 볼 거니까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 꼭 같이 하시고요. 이거 다 무료로 해드리니까 부담 없이 오셔서 받으세요. 그리고 조건 딱 하나예요. 뭐예요? 구독. 구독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구독 버튼 누르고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무비블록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무비블록 지금 현재 물려 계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매수가 같이 보내주세요. 특히 7원, 10원 이 사이 많을 것 같은데 이때 가격 갖고 계신 분들은 매수가 꼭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수가에 따른 시나리오 가격, 시나리오도 세워갖고 알려드리면서 구독자 카톡방 입장도 해드릴게요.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무비블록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구독 버튼 누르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혼자 매매하다 물리지 마시고 저한테 도움 받으시고 그냥 무료로 부담 없이 하시면 됩니다. 이거 구독자분들한테만 해드리는 거니까 구독 버튼 꼭 누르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여러분 있잖아요. 구독자 느는 거랑 문자 오는 거랑 조금 숫자가 안 맞아요. 구독자가 조금 적어요. <laughs> 구독 버튼 꼭 누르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무비블록 실시간으로 타점 라인은 카톡방에서 중요 이슈들은 영상으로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봬요.